들만 하네요. 세상의 해답을 이런 자리에서 오늘 다 내놓으랍니다. 우리가 지방선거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이 당선하는 자는 웃고 패배하는 자는 징거리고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 지방선거는 그렇게 해서 안 되는 거예요. 이제는 바르게 잡아야 돼요. 앞으로 이제 잡겠지만 이제는 우리가 지식인들이 또 시민들이 나서서 연구하고 연구하면서 이런 걸 바르게 잡아야 됩니다. 왜 지금 대한민국 정치가 이 판이냐? 주인들이 이 사회를 방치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시의 주인이 누구죠? 시민이에요. 시민들은 이 사회를 방치했습니다. 그러면 아무나 시장이 나오는 거예요. 아무나 의회에 당선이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잘못한다라고 손가락질하고 탓하는데 그건 자격 없어요. 잘못해도 됩니다. 방치해둔 사이에 누가 무엇을 한든 주인으로서 자기 역할을 못했으면 할 말 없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입을 대고 내가 화를 내면 내는 만큼 네가 어려워져. 이게 자연이 운용을 하는 거예요. 네가 잘못한 게 있다면 분명히 어려워져. 너희 집안에 어려운 일이 왔다면 분명히 잘못한 것들이 있어서 오는 것입니다. 내 몸이 어려워진다면 분명히 삶을 잘못 살아서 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잘못되어 우리가 어려워지는 환경 자체는 네가 잘못한 게 없으면 절대 오지 않게 돼가고 있는 게 인간이 살아가는 이 지구촌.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시장이 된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된 분. 된 분들부터 조금 하자. 시장은 내가 시장에서 집행을 하려고 들지 마라. 이건 잘못된 거예요. 시장이 어떤 자리냐 하면 당신을 키우는 공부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과장일 때 부장일 때 대우해줄 때 하고 시장을 대우해주는 거는 이 국민의 혈세와 뒤를 받쳐주는 게 시의 모든 국민들의 우리 시민들의 힘을 다 바쳐서 시장이 일을 하게끔 그런 걸 모든 환경을 시장한테 주게끔 해서 우리 시민들의 힘을 등에 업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시민이 이 시에서 시장님을 하나 키워냈다. 그래서 시장은 공부하는 자리고 큰 공부하는 자리이므로 공부하는 자세로 가라. 그러면 시정을 보는데 어떻게 봐야 되는가? 시정은 내가 보는 것이 아니고 우리 전문가들이 보는 것이다. 시정은 전문가가 보는 거예요. 그 자리마다에 전부 다 일할 사람이 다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의견해서 올리고 여기서 의견해서 올리고 마지막에 시장한테 올 때는 의견이 다 돼서 올라오니까 내가 간섭할 게 없습니다. 이래서 이런 것을 잘 할 수 있도록 힘이 돼주는 자리지. 내가 이 시정을 이끌어간다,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하고자 한다, 이거는 너무 한참 착각입니다. 시민이 이 시에서 최고의 자리를 공부시켜서 이 사람을 중앙에 내보내는 그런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중앙에 보내서 이 시의 대표 시장을 이렇게 시장을 뽑으려면 이 시에서 무엇을 했는가를 봐요. 이 시에서 나고 자랐는가, 또 언제 어디서 왔다면 제2의 고향이 될 수 있는 만큼 뼈를 묻었는가, 혼을 담았는가, 시민을 위해서 뭔가 노력한 게 있는가, 이 사람이 우리가 이 사람을 키워줄 만한가, 요거를 보고 이 사람을 뽑아서 시장 자리에 놓고 모든 시장 자리에 있으면 엄청난 환경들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환경 자체가 나의 공부거리고 내가 성장하는 길이고. 그래서 이 창원시장이라고 하면은 창원시장의 레벨에 이 선이 있습니다. 시장님들하고 이 주위의 시장님들하고 모여서 회의를 하고 의논을 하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서로가 이렇게 도모를 하고 요렇게 하는 자리가 시장 자리고 내 공부하는 자리. 시민들을 이렇게 하고 저 집을 갖다 이렇게 지주겠다. 그거는 당신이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도로를 이래 놓겠다. 그건 도로과에다가 이게 맡겨야지. 어? 과장이 해야 될 거를 시장이 하려고 달라고요. 그럼 과장은 너부터인가?
그래서 이 시의 과장이 이름을 몰라요. 시민들이. 그리고 우리 지금 월급을 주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참, 뭐 하는지도 모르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시장은 공부하는 자리. 그래서 우리가 시장이 되면은 내가 당선됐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열심히 갈고 닦아서 내가 성장을 해서 시민들한테 그 보람을 안겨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시장이 해야 될 말이에요. 당신들이 시정을 잘 끌어간다면. 시정은 혼자 끄는 게 아니에요. 이 시청의 이 조직이 끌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민들의 힘을 끌어다가 이걸 같이 의견 동참을 해서 시를 만들어가는 것이지 시장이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민주주의의 시장인 거예요. 시민의 부모가 되어가는, 그렇게 성장을 해야 되는 그게 시장이에요. 일을 잘하는 일꾼이 아니다 이 말이죠. 지적으로 성장하는 사람이 시장 자리에 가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학생이다. 대한민국 시장은 그렇게 자라야 되는 거예요. 인류의 국제사회가 전부 다 시장도 하고 뭐도 하고 이런 걸 가져와서 해봤지만 대한민국의 포맷은 다른 걸 찾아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인류가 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이지. 그 안에 무슨 모순이 담겨 있으며 여기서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이런 걸 다 찾아가 연구를 해서 이 시장에 이 면모를 우리가 만들어낼 때 인류 사회가 시장이라는 이런 공부를 대한민국으로 하러 온다라는 사실이죠. 정치인들이 대한민국으로 정치 공부를 하러 오게 해야 되고, 지방청장들은 이 장들은 이 장들 공부를 대한민국하고 손을 잡고 그 공부를 하려고 오는 그러한 나라가 돼야 되는 거죠. 새로운 패러다임을 일으키는 나라, 뭐든지 새로이 창출하는 나라, 요렇게 보이게 시장도 똑같은 선상에 있는 겁니다. 그럼 요거는 요만큼 해두고 너무 가면 또 내한테 또 이렇게 계란 던질지도 모르니까, 우리가 선거에 나서는 준비 자세는 어떤 것이냐. 선거는 당선되려고 나가는 자리가 아닙니다. 선거 또한 공부다.
우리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지금 공부를 합니다. 또 사회에서 뭔가를 우리가 뭔가를 자격증을 얻으려고 공부를 해요. 그래가지고 공부를 하는 중에 시험 치는 날이 있어요. 그럼 시험 치러 갈 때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합격해야 될 텐데. 이러고 가요. 합격해야 될 건데. 착각이다. 이걸 놔야 돼. 내가 공부하는 과정에 시험 치는 공부도 있다. 시험은 그래서 가야 되고, 내가 공부를 하는 도중에 시험 치는 공부도 있다. 그럼 시험의 날짜를 갈 때는 시험 치는 공부를 하러 가는 거지. 합격되기 위해서 가는 건 아니다 이 말이야. 지금 내주는 과제에서 그 실력을 갖추시면 합격 또한 하는 공부도 할 것이다. 네가 실력이 모자라면 떨어지는 공부 또한 할 것이다. 실력이 모자라면서 욕심을 냈다면 분명히 떨어질 것이다. 실력이 없어도 나는 분명히 여기에 선을 바르게 접했다면 그 자체로 네가 합격할 것이다. 자연은 항상 우리한테 기회를 주는 거야. 바르게 하는가 틀리게 하는가를 보는 것이지 니를 낭패보게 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것 선상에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고 봉사를 하고자 열심히 노력을 하고 갖추었다면 선거날이 있으니 우리가 선거 이것도 공부를 하러 가는 거예요. 또 국회의원이 되고자 시장이 되고자 달라뜨는 것은 너희들 욕심이다. 이래갖고 시장이 돼도 일을 바르게 할 수 없다. 떨어져도 엉뚱한 생각을 하고 내 표만 떨어지. 여기에 머무는 거지. 시장이 누가 되면 어떠냐. 내가 시장님을 도와서 이 시가 잘 되게 해줄 생각은 없느냐. 누가 시장이 됐으면 어떠냐. 시장님이 됐으니 그 뒤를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출마를 내가 떨어진 사람들이 모여서 연구회를 만들었어. 지금 된 시장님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생각은 못하냐. 팀을 이루어서 우리가 같이 도우면서 우리도 또 공부를 해서 다음에 우리가 시장이 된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을 같이 이렇게 노력을 했을 때 그런 사회가 보이는 거 아니냐. 시민들한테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그 다음에 이 사람을 우리는 믿고 당신을 또 일꾼으로 키워낼 겁니다.
낙방을 했다고 다음에는 꼭 돼야지. 택도 없는 소리 하지. 요래 되는 거예요. 앞으로는 그렇게 안 됩니다. 앞으로 미래 사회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 이런 선거는 요것으로 종칠 겁니다. 마지막이 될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답을 찾았다면, 우리가 이 국민들이 답을 찾았다면 이 국민들이 이 답을 같이 공유할 것이고, 공유하게 되면 절대 이런 선거는 일어나지 않는다. 답을 찾지 못할 때까지 그런 난리를 지기는 겁니다. 시장에 나왔다고 1번, 1번 춤을 추고 어째 그런 사람이 지금 그런 사람을 시를 맡기고, 한편으로 국어를 하는 사람을 어떻게 시를 통째로 맡기는 거? 평소에 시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얼마든지 네 실력이 나오고 시민들이 압니다. 그런 사람이 요번엔 제가 봉사를 하고자 나섰습니다. 시민 여러분, 인사만 참신하게 해도 당신은 모십니다. 모시고 더 키워서 중앙으로 올리보내고 나라 일꾼을 만들어내고 이런 일을 해내는 겁니다. 각성해야 되죠. 이제는 무리무리 지어서 당을 조직하고 세력을 만들어서 당파 싸움하는 이런 당, 조직 이런 것으로 해가지고 이제 뭘 하겠다라는 생각은 이제 놔야 됩니다. 민주주의는 당이 하는 게 아니에요. 민주주의는 국민이 성숙돼서 민주주의가 되는 것이지, 당파로 해가지고 당파 싸움으로 해가지고 민주주의를 이루는 법은 없습니다. 이제 국민이 깨어날 때고, 국민을 가르칠 사람이 없었다면 내가 분명히 가르칠 것이고, 내가 가르쳐서 국민을 바르게 이끌지 못한다면 그건 또 내 책임일 것이고, 난 나와서 인간 세상의 마지막에 마지막 수행자가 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천지 아래 무엇이든지 물어라. 답은 같이 풀어나갈 것이며 우리는 힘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몰라서 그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은 전부 다 한 가족. 다 같이 잘 사는 시대가 지금 앞으로 열려야지. 나는 잘 살고 누구는 못 살고 한다면 이거는 우리 홍익 인간들 삶이 아닌, 우리는 다 같이 잘 사는 시대를 지금 만들기 위해서는 다 같이 알 거를 바르게 알고 우리가 소통이 일어나야 됩니다.